오늘 구월 첫 주일에 들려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깨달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대해 말씀하시며 어, 매우 당혹스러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율법 준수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얼마나 높은지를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정말 이대로라면 우리는 매우 큰일입니다. 노력으로 따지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절반도 따라가기 어려운데 그들보다 더 나은 의를 어떻게 얻으며 그들도 못 가는 천국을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결코 빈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그 율법의 수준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율법의 의를 이루려 한다면 결코 그들보다 더 나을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기준에 전혀 못 미쳤던 것일까요? 반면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의는 어떤 정도의 의일까요? 그리고 그 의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 천국에 들어갈 자격과 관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이어지는 예수님의 이 긴 설교는 바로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율법을 어떻게 잘못 지키고 있는지 대표적인 율법 다섯 개를 예를 들어서 아주 선명하게 지적하십니다. 첫 번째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두 번째, 간음하지 말라. 세 번째, 맹세하지 말라. 네 번째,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다섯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다섯 가지를 다 다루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다섯 번째 이 세 가지 계명만 살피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첫 번째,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이십일 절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이 말씀은 구약 율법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십 계명에 나오는 계명이죠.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실 어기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다른 누군가를 죽이는 일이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우발적이거나 정말 부지중이 아니라면 이렇게 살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계명에 대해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는 것이죠. 율법 중에서 가장 쉽게 점수를 얻는 레벨 일 정도의 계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계명과 관련해서 아주 청천벽력 같은 해석을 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살인의 정의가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뿐 아니라 형제에게 화를 내거나 라가, 즉 바보라고 욕을 하는 것도 살인이며 마음에라도 미련한 놈, 이렇게 멍청하기는 라고 빈정댔다면 그는 살인자와 똑같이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에게 한 번도 화를 내지 않거나 바보라고 욕을 하거나, 사실 이건 욕도 아니죠. 우리는 정말 짧고 굵게 말로 상대방을 짓뭉갤 수 있는 참신한 욕들을 정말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욕을 한 번도 <laughs> 안 했을까요? 그렇다면 마음에라도 표정으로도 이런 멍청한 것들, 돌대가리들 한 적이 없습니까? 다 있습니다. 화를 내거나 욕을 아는 사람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남자들은 군대를 가면 경험하시지만 군대라는 사회는 어떤 말이든 욕을 빼면 문장이 성립이 안 됩니다. 어떤 지시나 훈계는 처음부터 끝까지 욕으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신기하게도 의사 전달이 됩니다. 얼마나 욕을 입에 달고 사는지 저는 신학교에 다니다가 군대에 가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저는 욕을 안 했을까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안 믿으시는데 화도 잘 안 냈습니다. 제가 얼마나 거룩하게 살았는데요. 근데 주님은 이런 사람을 위해 친절하게 세 번째 그물을 쳐주셨습니다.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 이겁니다. 제가 입으로 욕은 안 했지만 마음으로 그렇게 욕을 달고 사는 동료들을 향해 항상 비웃고 빈정댔습니다. 멍청한 인간들, 니들은 그렇게 살다가 영원히 망할 거야. 여러분, 제가 의로운가요? 천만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욕은 안 했지만 속으로 정죄하고 저주한 저를 똑같이 악하다고 하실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고 있었는지 보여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왜 형제에게 화내거나 욕하는 것이 살인과 똑같은 죄로 여겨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살인죄의 핵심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인죄를 금하신 가장 큰 이유는 그 행위가 극악하고 끔찍해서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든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의 생명도 그 자체로 존엄성을 가집니다. 그러나 살인은 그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으로부터 온 존엄성을 짓밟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내가 누군가를 향해 분노하고 그를 욕하며 아주 형편없는 인간이라고 여기는 모든 말과 생각은 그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존엄성을 짓밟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목숨은 아직 붙어 있어도 나의 세계에서 그의 존엄과 하나님의 형상은 끔찍하게 살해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살인을 누구에게 합니까? 형제에게 합니다. 아주 멀리 있는 저 산에 계신 분들에게 하지 않아요. 아주 나와 가까운 형제, 바로 나의 가족들, 나의 남편과 아내, 나의 자녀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성도들, 그들에게 이런 살인죄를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어쩌면 우리는 아주 연쇄살인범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아주 명백합니다. 주님은 지옥불에 들어가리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은 이런 죄에 대해 아주 명확한 처방을 내려주십니다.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지옥에 갈 살인자가 예배는 무슨 예배냐? 네 형제에게 찾아가 먼저 화해해라. 그러면 너의 예배를 내가 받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이 계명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처럼 나름 잘 지켜왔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살인보다는 저지를 확률이 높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간음죄를 악하게 여기고 스스로 조심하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는 나는 이 죄도 범하지 않아서 감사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계명에 대해서도 새롭게 적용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말씀 한마디에 우리는 예외 없이 범법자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여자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준은 음욕을 품고입니다. 다시 말해 이 계명 또한 앞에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과 같이 겉으로 드러난 행위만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마음을 중요한 기준으로 다룹니다. 우리가 눈으로 어떤 것을 보고 안 보고를 항상 완벽하게 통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은 우리의 선택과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 대목에서 정결하다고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간음죄에서도 예외 없이 범법자가 됩니다. 한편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 간음죄를 범하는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드십니다. 하나는 자신을 더럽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타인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을 더럽히는 간음에 대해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경고하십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 자신의 그 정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의 눈과 손은 이 간음죄, 음란죄를 짓는 가장 쉬운 통로이고 도구입니다. 간음을 위해 무슨 큰 조직이 움직이거나 대단한 계획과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눈 한 번, 손가락 까딱 한 번으로 간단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발달로 이것이 얼마나 더 쉬워졌는지 모릅니다. 장소 불문, 나이 불문하고 클릭 몇 번이면 언제든 간음의 현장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과거엔 전혀 상상치도 못한 공간에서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은밀하게 간음의 관찰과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갈수록 더욱 발달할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까지 무분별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죄에 빠지는 너의 눈을 빼내버리고 그 손을 찍어내버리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라고 문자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지는 않는다고 해도 처음에 나는 정결하다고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전부가 아마 숨이 멎는 듯 했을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다른 사람을 더럽히는 간음에 대해서도 경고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자, 이 경고는 예수님 당시에 이혼을 너무 쉽게 할 수 있었던 사회적 분위기에 대한 지적의 말씀입니다. 당시 바리새 학파 중에 힐렐 학파는 누구든 자기 아내가 싫어지면 어떤 이유로라도 음식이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만으로도 이혼할 수 있고 남편은 아내에게 이혼 증서만 써주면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고 해석했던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해석을 환영했습니다. 인간이 자기 죄성을 합리화하기 위해 율법조차 교묘히 악용했던 것입니다. 마치 이천십오 년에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에서 간통은 더 이상 죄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에 전국의 캬바레와 클럽에서 불륜 남녀들이 축배를 올리며 환호했던 것과 같은 심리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의 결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을 깨뜨리고 나의 정욕을 위해 다른 이들을 파괴하고 나의 배우자와 자녀들까지 파괴하고 그들에게 간음을 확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그런데 이런 일들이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저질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하지 않고 허용했던 그 마음의 음욕이 원자폭탄의 핵폭발처럼, 핵분열처럼 걷잡을 수 없이 연쇄 반응을 일으켜 가정을 파괴하고 배우자와 자녀들의 인생을 파괴하고 나의 영혼과 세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겪는 사람들에겐 지옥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 연쇄 반응의 파괴력이 너무나 크기에 지금 눈을 빼서라도 손을 찍어서라도 멈춰야 한다고, 그래서 너의 영혼과 세계를 구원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입니다. 주님은 이 설교의 끝에 결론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꺼내셨습니다. 아주 빅카드입니다. 이 계명에서 우리는 또 한 번 크게 무너집니다. 사실 이 계명은 구약 성경의 큰 결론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든 율법과 선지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뭡니까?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사랑은 일단 놔두고서라도 눈에 보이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너는 잘 지키고 있는가 했을 때 유대인들은 잘 지키고 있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계명에 대한 사람들의 착각과 오해를 바로잡아 주십니다. 사십삼 절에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여러분, 이 잘 보세요. 당시 사람들은 구약을 이렇게 듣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지. 그렇다면 우리의 원수는 당연히 미워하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있어도 내 이웃을 미워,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일부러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율법을 이렇게 해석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왔던 율법학자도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내가 사랑할 이웃의 범위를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잘못된 생각과 해석을 완전히 깨버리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즉, 내 원수까지도 너에게는 이웃이다. 네가 미워해도 될 원수는 하나님 앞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사십육 절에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너희가 그렇게 욕하는 세리들이나 하나님 없는 이방인들과 뭐가 다르냐 하시며 정곡을 찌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미워하는 원수 같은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나는 평생 원수가 전혀 없다는 분이 계십니까? 아무도 없을 겁니다. 만약 나는 그렇다는 분이 계시면 그분은 아마도 모든 이의 원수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큰 계명에서 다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진지하게 대한다면 지난주보다 더 절망을 느끼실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의로워야 한다는 부담감 정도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도달해야 할 율법의 기준, 의의 기준이 훨씬 더 크고 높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더 절망입니다. 그것을 확인시켜 주기라도 하듯 오늘 말씀의 맨 마지막 사십팔 절에서 주님은 이런 결론을 내리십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누구 같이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와 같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의의 기준이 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처럼 온전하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가당치도 않은 말씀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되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하나님처럼 온전하여집니까? 우리는 그저 통촉하여 주소서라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어집니다. 오늘 몇 가지 사례만 보아도 우리는 율법으로 의로워지기엔 도무지 불가능한 전적 부패, 전적 무능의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율법은 우리가 의로움을 인정받기 위해 지킬 수 있는 과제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며 얼마나 한심한지를 보여주는 법전일 뿐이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처럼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짧은 생각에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이 율법을 없애는 것뿐입니다. 법이 바뀌든지 없어져야 우리가 죄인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율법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바리새인도 못 지킬 너무나 높은 기준을 아주 하나님처럼 높은 기준까지 말씀하시며 우리를 더 아연실색하게 만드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아주 포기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드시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매우 차근차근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내 알량한 행위나 노력으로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그 가능성 제로를 완전하게 보여주십니다. 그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의 방식으로는 우리는 결코 의롭게 되거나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점에서 철저히 절망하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주님은 의의 기준을 낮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수준으로 높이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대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완성해야 할 의의 기준을 직접 온전하게 채우시고 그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여 주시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의를 우리의 것으로 그저 주시는 것입니다. 복음이죠. 은혜의 복음입니다. 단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공로를 믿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의, 율법을 완성하고 하나님의 기준을 충족시킨 그 의를 우리의 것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의를 입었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하나님의 의로 변화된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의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얻어서 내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죄가 연쇄 반응으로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된다고 했는데 이 의도 우리 안에 심겨지면 놀라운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마치 누룩이 가루 서말을 다 부풀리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내 안에 처음에는 누룩처럼 작게 들어왔는데 점점 커지고 자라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끝없이 맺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바울은 로마서 삼 장에서 명쾌한 진리로 정리했는데 제가 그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자, 결론입니다. 삼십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율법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은혜가 율법을 완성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이 천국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날로 커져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과 은혜를 생각하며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우리 힘차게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 곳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릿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